제이십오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신인상은 iKON입니다. 축하드립니다.
iKON!
네, iKON 무서운 신인이죠.
네. 데뷔 전부터 콘서트를 개최할 정도로 팬덤이 막강한 iKON이 신인상의 올해 마지막 주인공이 됐습니다.
네, 어, 국내는 물론이고 일본 데뷔와 동시에 오리콘 차트 일 위를 차지하는 파란을 일으키고 있는 iKON입니다.
어.
네, 정말 괴물 신인이라고 하죠. iKON의 수상소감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네.
iKON 수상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아, 일단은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희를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이 영광을 정말 잊지 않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 양 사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양민석 대표님 그리고 저희 일곱 명의 부모님께 이 감사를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iKONIC is my life. 아유, 감사합니다. Thank you.
예.
아, 어, 일단은 저에게 또 한 번 신인상을 안겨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받을 때마다 과분한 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다음에 저희가 열심히 해서 어떤 상을 받게 되면 저희가 과분하지 않고 열심히 하고 정말 어, 많은 분들에게 보답했다 생각할 만큼 더 성장하는 iKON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일단 양현석 사장님과 양민석 대표님, 저희 곡을 함께 만들어주신 프로듀서분들, 저희 일곱 명의 가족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 어, 우리 아이코닉 너무 고마워요.
엄마 아빠 감사드리고요. 하영아버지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고.
네, 그리고 이렇게 저에게 좋은 선물 주신 골든디스크 너무 감사하고요. 어, 앞으로 좋은 음악 들려드리도록 노력하는 iKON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you.
네. iKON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 정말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는데 일단 저희의 멤버 일곱 명의 부모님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와이지 저희 엔터테인먼트의 양현석 사장님과 양민석 대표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어, 저희와 함께 이렇게 멋진 곡을 함께 만들어주신 프로듀서 형들, 테디 형, 피케이 형, 한범이 형 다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선배님, 빅뱅 선배님들, 뭐 투애니원 선배님들, 위너 형들 정말 다 너무 고맙고 어, 저희, 저희와 이렇게 함께 해주셨던 많은 와이지 스태프 패밀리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아이코닉 너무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앞으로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더 발전하고 좋은 음악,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